안녕하세요. 곧 다가오는 수강신청 기간, 여러분들의 올클을 기원하며 수강신청 전에 알면 좋은 팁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수강신청 전입니다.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강의 계획서, 그리고 에브리타임에서 볼 수 있는 강의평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팀플이 많이 이루어지는지, 과제 중심인지, 또는 시험 중심의 수업인지 등을 확인하며 자신의 수업 스타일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표를 확인해보며 우주 공강이 있지는 않은지, 중간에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지 등을 체크합니다. 또한 오전 아홉 시 수업일 경우 출근 시간과 겹쳐 사람들로 꽉 찬 대중교통과 함께 등교를 해야 한다는 점을 꼭 고려해주세요. 과목들을 책가방에 다 담은 후에는 경쟁률을 체크합니다. 이번 학기에 꼭 들어야 하는 수업, 그리고 경쟁률이 높은 과목을 우선순위로 두어 순서대로 나열합니다. 경쟁률이 모두 높으면 실패할 확률 또한 높아지니 적절하게 조절을 해야 합니다. 평균 경쟁률 이 점대에서 삼 점대 정도는 반응 속도가 빠른 편이라면 올클이 가능한 경쟁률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강 신청에 실패할 경우를 대비하여 경쟁률이 낮은 과목도 책가방에 담아 꼭 이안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준비가 끝나면 수강 신청 날짜와 시간을 두세 번 체크하여 억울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미리 반응 속도를 테스트하며 많이 연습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일반인의 평균은 영 점 이칠 초라고 합니다. 이제 떨리고 떨리는 수강 신청 날, 인터넷 속도가 빠른 피씨방을 향해 달려갑니다. 피씨방에 도착하면 책가방에 다시 들어가 봅니다. 수강 신청 당일에 책가방을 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경쟁률을 확인하고 순서를 정렬합니다. 수강 신청의 서버 시간 웹사이트로는 대표적으로 네이비즘, 네이버 서버 시간, 타임시커, 나우타임 등이 있습니다. 명륜이는 네이버 시간과 네이비즘을 비교해서 쓰는 편인데 주로 네이비즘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수강 신청 시간 오 분에서 십 분 전이 되면 서버가 터졌을 위험을 대비하여 홈페이지를 재접속합니다. 수강 신청 시간이 되면 빠르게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기창이 뜨면 한쪽 손은 다음 과목을, 반대 손은 엔터를 누를 준비를 합니다. 대기창이 완료창으로 바뀌는 순간 빠르게 엔터를 누르고 다음 과목을 클릭합니다. 슬프게도 수강 신청을 실패할 경우 빠르게 이안으로 준비한 과목을 클릭합니다. 이안 과목도 실패한 경우에는 증원 신청을 시도해보거나
티오 통합을 노려봅니다.
교양 필수 과목의 경우에는 자리가 잘 안 빠지는 편이기 때문에 대기 순번이 뒷번호일 경우 빠르게 포기하고 다른 과목을 누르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성균인 모두 올클에 성공하기를 기원하며 더 좋은 수강 신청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